와, 드디어 깼다 이씨. 아, 근데 지금 지금 조금 피곤하긴 해. 킹오브 할 컨디션 아니야. 근데 오늘 좀 잔잔하게 합시다. 오랜만에. 그냥 뭐 오버하면서 하면 나도 너무 힘드니까 체력적으로. 노랑단이다.
빨리 브라이언으로 이올이나 패잔 말이야.
노랑단. 네, 노랑단 한번 할게요. 어디서 이곡해야 버릇없이. 난 바로 랜덤. 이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조로 잡아주면 돼. 조랑 마, 베니마루. 좋아, 이렇게 잡아주면 별거 없어. 허리케인 어퍼를 생각보다 이오리로 넘기가 조금 쉽지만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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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그거 까주면 만원.
아, 안돼 안돼. 플레이는 아무리 이상하게 하더라도 도발을 하면 돼. 우리 국룰이야. 그게 우리 우리끼리에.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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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만원 받고 만원 더.
<clears throat> 자, 아 근데 진짜 안돼. 도발하면 그, 그 약간 국룰이거든. 그 지켜줘야 되는 부분이야. 아, 그러니까 돈이 적다는 게 아니라, 아, 뭔가 도발 버튼을 누르는 순간 나는 너를 능욕하겠다가 너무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아니 도발 버튼은 약간 그래. 내가 아무리 플레이를 이상하게 하지만은 지금
구십사처럼 맞아서 벗겨지는 것도 인정.
아, 캐릭이 맞아서 벗겨진 캐릭이 없잖아.
그놈이 우리가 누군데?
아, 나와 당신들 있잖아. 뭐 그런 느낌으로. 어. 나이스. 아, 플레이로 능욕은 해도 되는데 도발 막 누르면 조금 그래. 좋아. 자신도 속이는 저격은 아직 안 나왔어. 각이 안 나오고 있어. 오. 오, 잠깐 기다려봐. 여기서 레드킥 나오거든? 기다려주면 돼. 오. 좋아. 코레더. 이제 나도 차 속이는 저격. <laughs> 아, 이거 나도 뒤인 줄 알았는데. 오. 오. 졌냐? 이겼지? 비겼어. 아, 근데 방금 이피버그가 아니고 그냥 그냥 구르기 겹치기예요. 이오리를
정질님, 도발은 안 누르신다는 분이 지금으로부터 약 오 년 전에 유행 십 선 이길 것 같으니까 에이지로 도발 시원하게 누르시던데 거짓말 하시지 마세요.
아 누를만 하니까 누른 거지. 아, 누를만 하니까 누른 거지. 무고한 시민을 상대로 누르면 안 돼. 그거 누를만 하니까 누른 거고. 그거랑 이거랑 같냐? 어. 좋아.
친애하는 최고령도자 정질 동지께서는 사람을 가려 능욕한다고 했다.
안 돼. 그래, 다치면 안 돼. 잘한다, 근데. 약간 되게 침착하게 잘하네. 어? 허이, 버릇없이 하네, 이거. 버릇없이 아주. 기다려, 기다려. 이거, 이거 기술 메모야. 스파이럴 헤로 아니잖아. 어, 잠깐만.
어, 아, 이거 맞추고도 내가 맞아. 오, 씨, 이 자식이. 어, 이 자식이 버릇없이 하네, 지금. 약간 고로 같은 경우는 내가 심리전으로 조져버릴 수 있어. 봐봐. 심리전 조진다, 봐라. 여기서, 여기가 중요해. 올라중단. 아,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여기서 테리로 잡아주면 되니까. 라인 태클. 올라중단. 다시 올라중단. <laughs> 올라중단. <laughs> 자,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걸 피한다고? 나이스, 좋아. 이게 지금 어차피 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파워 차지를 <coughs> 황물기, 황물기 나올 때 좀만 조심하면 돼. 헐, 기다려. 야, 구석 굴러 굴러. 헷갈리게. 헐, 야, 구석 간다. 점프, 점프. 기다려. 어, 이거 이러 맞아주면 안 되는데? 헐, 야, 야, 기다려봐. 아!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이. 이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이 날 한 판 이겨먹네. 안 되겠다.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한국 맛을 보여줘야겠구만. 진정한 한국의 맛을 보여줘야겠어. 어? 어씨, 후푸포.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구나. 아, 참나. 나이스. 몰라, 아직 모른다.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허점, 헛승용하게 만들게, 내가. 극도의 기본기 거리 싸움으로.
초키시미니. <laughs> 아씨, 이게 진다고? 아, 차라리 그냥 뚜띠 할 걸 그랬어.
아무래 진심 펀치 가야겠다, 그지?
나이스. 아, 짧다. 쏘리. 김밥 던져. 나이스, 좋아. 좋아. 아, 방금 내가 약으로 써서 그래. 강으로 썼어야 되는데. 아, 김밥 던지면 날라오거든? 이거 써주면 돼, 이렇게. <laughs> 이게 김밥 낚시야. 김밥 던지면서. 오. 까비. 도망가, 도망가. 김밥 던지다 굴러, 굴르거든? 그럼 포격수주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기다려봐. 중단. 나이스. 좋아. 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프만 잘 끊어주면 이제, 그리고 이제 바퀴벌레 대시라고 이 레오나랑 크리스 같은 경우 이렇게 대시가 좀 안으로 쑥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황물기 같이 앞으로 전진성 있는 기술들을 조금은 피할 수 있어요. 조금은. 뭐 물론 썩 좋진 않은데. 깃밥 던지고 포격수 바로 생으로. 아, 쏘리. 야, 올, 그것도 안 해. 헐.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삼 번 있으니까 유리로 이기면 되죠. 헐. 아, 기다린다. 계속 기다리네? 알았어. 방대기 빵. 어리게. 그렇지. 아! 잠깐만! 위험하다! 여기서 낙, 이게 씨디 낚시하거든. 카케 낚시. 근데 점프하는 헛점프 보고 나이스. 발차기. 깔끔. 헛점프 보고 원래 안장강포 하려 그랬는데, 아, 점프 볼라 그랬는데 점프를 안 해버리네. 안 하면 발차기지. 유리요? 스파로 치면 뭘까? 유리가 좀 포지션 애매하다. 뭔가 하나씩 나사가 빠진 캐릭인데. 뭐 굳이 따지면 사쿠라? 됐다, 완벽하다. 생긴 것도 비슷하잖아, 약간.
좋아. 오겐 방댕이 어류겐 방댕이 방댕이 방댕이. 여기서 십일 도 또 들어가려고 그랬네. 오케이. 기다렸다가 방댕이, 기다렸다가 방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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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방댕이 날려야 되는데. 버너클 심리 간다. 일까 아닐까? 였어! 역시. 맞을 수밖에 없지. 자, 쏴주고 뛰면은 였어! 아씨, 공중장풍 써버리네. 캔수로 만두 한번 먹고 시작해야겠다.
그냥 차라리 도발을 해요.
아, 도발하면은 너무 능욕하겠다는 그게 너무 강하게 보여서 안 돼.
플레이가 더 치사네. 함.
옛날처럼 능효플로 이기는 거보다 지금처럼 허접한 듯 이상하게 이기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오! 기다려 기다려.
하하하.
허접한 듯이 아니고 그냥 허접한 거야. 빠빠야. 어? 야, 나이스. 좋았다. 야, 아이, 야, 읽었는데. 아, 이걸 피한다고? 뭐야? 아이, 아, 심리 읽었는데 방금. 랄프, 랄프로 원래 제가 근데 예전부터 고로를 잘 잡았어요. 약발 판정은 약손으로 이기고, 이렇게 판정은 이걸로 이기고, 이걸로 이걸로만 이겨. 안 오면 잡고 달려 잡아. 어, 까비. 나이스. 피해. 나이스. 좋아. 역가드 간다. 역가드 간다. 아, 좋아 좋아. 쿄 대 랄프는 어, 어떻게 풀어야 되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어딨어요? 어디서? <laughs> 어디서? 자식 어디서? 여러분. 안돼 안돼. 야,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laughs>
주희가시로 스턴 후 엉캔 일 회당 이천 원 미션 기억.
아, 근데 도발을, 도발을 하면, 도발을 하면 안 돼. 도발은 어쩔 수 없어. 어. 도발은 받아줄 수가 없어. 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싸우는 수밖에 없다. 오케이, 좋아. 그래도 최소한의 그 선이라는 게 있, 있는데 도발은 좀 안 돼. 도발해버리면 좀 그래. 게임을 이상하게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내가 봤을 때는. 나이스. 아, 이게 안 된다고? 그래? 좋아. 패킹이 잘 안 된다. 어디 가니? 야, 이걸 위를 잡는다고? 미친 거 아니? 패킹이 잘 안 되네. 오, 좋아. 들어와, 들어와. <laughs> 어디서? <laughs> 아, 야시로 근데 기본기 되게 좋아가지고 점프 기본기나 약 기본기를 커트해주면 되게 짜증내, 고로 입장에서. 근데 한 번 들어왔을 때 되게 세게 때릴 수 있으니까 야시로 입장에서 부담이 되는 거지. 들어와. 아, 이게 마-, 내가 맞아? 구십팔에 사라방탱이 똥캐죠? 똥캐지? 천천히. 어, 위험하다. 얘 위험해졌다. 안되겠다. 초등낚시. 어. 할아버지 근데 그렇게 똥캐는 아니야. 근데 약간 잘 쓰기 어려운 캐릭터? 그렇게 똥캐는 아니고.
술 먹이면 돼. 괜찮아. 좀 약간 안 좋다 쳐도 술 먹여야 되는데. 헐, 아, 강정혁 칼이네. 여기 잘해 이 사람. 아이씨. 아, 나갔네. 야, 정신승리하고 나간다고 이걸? 참나. 이걸 나가버리네. 던지고 필살기. 그렇지. 이거 은근히 좋아. 데미지가 코딱지밖에 안 나와서 그렇지. 은근히, 은근히 괜찮은 거야. 오, 패턴이.